여러분 안녕 프레니타 선생님이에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또 다른 새 법. 오늘의 기억절은 다니엘 6장 26절 말씀이에요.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것이며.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본다. 여러분은 특별한 기도의 장소가 있나요? 사람들은 다양한 곳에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려요. 교회에서 예배드리기도 하고 숲 속에서 기도하기도 해요. 호숫가에서도 기도하죠. 기도는 어디서나 할수 있어요. 다니엘은 원수들이 볼수 있는 곳에서 기도와 예배를 드렸어요. 그 결과 다니엘은 아주 무서운 데서 예배를 드리게 되기도 했죠. 저것 봐. 다니엘의 몸에 상처가 하나도 없잖아. 말도 안 돼. 사자들한테 갈기갈기 찢어졌어야 하는 건데. 정말 신기하네. 이건 분명 누군가 기적을 일으킨 거라고. 경비병들이 서로 놀라서 얘기했어요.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하룻밤을 보내고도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다리오 왕은 눈을 치켜떴어요. 그리고 사자굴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다니엘. 살아 있어서 정말 기쁘구나. 왕이 말했어요. 이런 기적은 내 평생 본 적이 없다. 정말 놀랍구나. 놀라워. 네 하나님께서 너의 믿음을 보시고 너를 구해주셨구나. 정말 엄청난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내 당장 궁궐로 돌아가서 새로운 법을 써야겠다. 모두 너의 하나님을 섬기도록 말이야. 세상의 참된 신은 네 하나님밖에 없다. 궁궐로 돌아간 왕은 새 법령을 만들었어요 그 법은 왕국 곳곳으로 보내졌지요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새 법을 주노라 내 나라의 모든 백성들은 남자나 여자나 소년이나 소녀 모두 다니엘의 하나님을 경배해야 한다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오 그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어디서든 기적을 일으키신다. 진정한 하나님은 자신의 종 다니엘을 사자들로부터 구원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이 소식은 온 나라에 퍼졌어요. 그 나라의 모든 백성이 다니엘이 사자들과 함께 보낸 밤의 놀라운 기적에 대해 알게 되었죠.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배한 다니엘을 통해 왕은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리오 왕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도록 만들었죠. 다니엘은 곧바로 그 나라의 국무총리라는 직분을 되찾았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도 충성스럽게 받들어 모셨어요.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저 말뿐이 아니라 우리 모든 행동을 통해서 말이에요. 다니엘은 삶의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며 다니엘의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기 전에 미리 구하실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볼수 있도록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살리시는 기적을 베푸신 거죠. 다니엘을 이끄신 하나님은 여러분도 언제 어디서나 이끌어 주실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을 부르기만 한다면 함께 하실 거예요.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or gracelink.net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post-produced by Faith Toe at Studio El Pizzo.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animation and artwork by Giogo Godoy. The audio engineer was Karel Holness. For more information please visit gracelink.net.